C'est le pays tout entier qui se met au travail ou qui se remet au travail un jour où depuis longtemps il ne travaillait plus.
2025년 중반부터 프랑스 사람들의 SNS에는 이런 글이 돌기 시작합니다. Bloquons tout, 영어로 하면 block everything으로 모든 것을 봉쇄하라 라는 뜻을 가진 문장입니다. 노동조합이나 특정 정치단체에서 주도한 게 아니라 일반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SNS에서 시작한 일종의 풀뿌리 운동이었죠. 이 Bloquons tout를 달던 사람들은 9월 10일에 모이자는 해시태그를 달면서 조금 더 운동을 구체화시켰고 이 흐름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어요. 9월 10일에 프랑스 시민들이 모여 말 그대로 프랑스의 모든 것을 봉쇄하자는 거였죠. 이날 경찰 추산으로는 프랑스 전국에서 800건이 넘는 시위와 봉쇄가 발생했고 참여한 인원은 약 20만 명 규모였습니다. 이들을 이렇게 분노케 한 이유, 바로 내년도 예산안 때문이었어요. 지난 7월 프랑스 바이루 총리가 2026년 예산안을 발표합니다.
Pas seulement pour faire des économies, mais pour rendre plus efficace, plus proche, plus réactive, plus souple, plus compréhensible et compréhensive toutes les organisations qui sont celles de l'action publique nationale et locale et de la solidarité.
이 예산안에는 프랑스 재정 적자를 낮추기 위해 공공지출 규모를 줄이고 연금과 복지 혜택은 동결하는 안이 담겼어요. 또 세입을 확대하는 차원에서 공휴일 이틀을 줄이는 방안도 포함되어 있었죠. 이를테면 이제는 더 이상 의미가 희미해진 2차 세계대전 승리를 기념하는 전승기념일이나 부활절은 폐지해도 될 것 같다는 거죠.